군호TV 함께라면 마냥 당구가 참 재밌죠.
앞돌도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앞돌도 한번 봐볼까? 옆돌이 지금 스트로크 되게 안정돼 있어.
앞들은 오늘 별론 것 같아.
별로야? 아 진짜? 앞돌이 좀 임팩이 좀 센가? 앞돌도 스트로크 느낌이 나쁘진 않은데, 근데 두께라기보다는 당점이 지금 좀 많은 것 같지 않아? 짧게 치려고 하는 줄 알았어 나는. 근데 네가 앞에서 좀 치는 느낌이 조금 있긴 한데 그 그립에 치는 느낌을 조금만 뺀다 생각하고 왜 이렇게 갖고 가줘봐 한번. 아까 옆돌 칠 때는 되게 잘 갖고 갔거든? 조금만 더 갖고 가줘봐. 분리를 굳이 뭐 안 낼 필요는 없는데 조금 더 갖고 가면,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인데 좀 짧아.
갖고 가는 게요?
그 지금 스트로크 느낌이 조금 짧아서 그렇지 이런 느낌이 훨씬 더 좋다고. 지금 되게 느낌 되게 좋잖아. 아까 전에는 이렇게 해서 치는 느낌이 좀 세잖아. 근데 지금 요 정도 느낌이면 딱 좋단 말이야. 지금 앞돌 옆돌이 지금 스트로크 느낌이 상당히 좋아.
직접은 괜찮은데 얘가?
그러니까 낮은 당점 전달이 좀 안 된다는 거, 그런 건가? 이런 거? 안녕하세요, 김군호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치는 방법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잘 됐다가 안 됐다가 하는 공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앞돌리기 대회전을 통해서 대체 내가 뭐를 잘못하고 있는지를 좀 잡아가는 그런 연습에 대한 팁을 드리기 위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치는 방법에 대한 내용적으로는 분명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아실 만한 내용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시스템을 많이 알아간다든지 아니면 치는 방법을 배우는 것보다 본인이 하고 있는 실수들 그리고 기본적인 것들을 이렇게 잡아가는 연습이 아마 여러분들 당구 발전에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영상 쭉 이어서 한번 봐보세요. 이거는 지금 봐봐봐. 네가 낮은 당점을 줬을 때 아까랑 스트로크 느낌이 좀 달라졌지 지금. 이 두께에서도 네가 당점을 낮은 게 여기까지는 전달은 돼야 되잖아. 근데 지금 네가 지금 너무 짧아. 여기까지는 전달은 해줘야 돼. 여기까지는 와준다 생각하고 조금 더 낮은 당점 전달을 좀 깊게 시켜준다 생각해줘. 그렇지, 그렇게 깊게 해준다고 생각해주고 치는 거야 지금. 아까랑 비슷한 두께 맞았는데 이렇게 오잖아. 이제 여기에서 네가 당점 플러스 마이너스만 해주면 되는 거야. 지금 이건 당점이 좀 많은 거지. 스트로크 전달은 확실해. 지금 봤을 때 괜찮아 지금. 근데 회전이 좀 많아. 오른쪽 회전이. 이 두께 설정이면. 거진 느낌만 줘도 무회전 줘도 되겠다 야. 아니 지금처럼 이렇게 짧게 간결하게 할 거면 두께를 빼는 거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설정이야. 네가 이거보다 두께를 방금 전에 썼었잖아.
네.
그렇게 해줄 거면은 좀 스트로크를 갖고 가주는 거고, 지금처럼 네가 좀 얇게 치고 싶어. 지금 한 4분의 1 두께 맞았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앞에서만 툭 치고 마는 거고.
그렇게 어차피 네가 설정을 해주면 되는 거야. 근데 이걸 무조건 하단 주고 치라는 얘기가 아니라 공이 만약에 이렇게 섰는데 얘가 약간 이렇게 기울기가 좀 없어. 그러면 내가 좀 두껍게 치고 싶잖아. 기울기가 좀 생겼으면은. 그러면은 내가 두껍게 칠 거니까 당점을 좀 낮은 걸 전달을 시켜주는 거고, 이렇게 있으면 짧고 간결하게 어차피 얇게 칠 거니까 굳이 네가 스트로크를 갖고 갈 이유가 없고, 그냥 톡 쳐놓으면 되는 거고. 근데 대신에 얇게 맞춰야지 이제 이런 공들은. 일단 두께를 좀 얇게 맞춘다 생각하고 거기서 가볍게 찔러준다. 그런 느낌이면 딱 좋지 지금. 좀 두껍게 맞았잖아 상당히. 상당히 두껍게 맞았는데도 좀 자연스럽게 가지 지금. 오케이? 요 정도면 4분의 1과 3분의 1 사이쯤 맞았을 것 같아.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 두께 맞추면 불안하잖아 지금. 스탑. 그 정도. 이게 이제 불안하잖아. 그 두께면 이제 당점을 주고 치는 건데 그 두께 당점 별로 굳이 줄 필요 없이 한 3분의 1 정도로 올라가 보면 된다고 지금. 요런 기울기에서는. 스트로크 느낌은 조금만 갖고 가지고 조금 타격이 세고 회전도 들어갔어. 조금 타격도 세고 조금 회전 들어갔어. 회전을 주고 조금 얇게 치는 걸로 갈까? 그것도 괜찮아. 만약에 아, 들어간 거야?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무회전 잘 유지해주고 조금 지금도 좀 들어갔어 회전. 두께가 얇은 거고 두께 좀 쓰고 약간 역회전 느낌을 갖고 가봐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보자. 그렇게 치라는 건 아니고 느낌적으로 역회전 느낌을 살짝 갖고 가봐봐. 두께 쓰고. 이렇게 무회전으로 가야 되는 건데 두께를 못 썼어 지금. 요게 지금 무회전성이었어. 그치, 이렇게 두께를 쓰라고 지금. 어떤 거 같아?
굉장히 두꺼워요.
그치. <laughs> 이제, 이게 두께 쓴 거 치곤 이제 많이 두꺼웠어. 근데 일단은 두께를 써도 공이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 이런 공들은 두께 쓰기가 불편하잖아. 지금 딱 봐도. 얘는 무조건 당점을 많이 낮출 공이 아니야. 이런 공도 마찬가지야. 당점 많이 낮출 공이 아니거든. 근데 이런 공들은 낮은 당점 전달하면 두께를 충분히 쓸 수 있거든 지금. 아니면 이제 네가 그게 불편하면 회전 주고 가는 쪽으로 가는 거야. 한 3분의 1과 절반 사이 쓴다 생각하고, 당점은 지금 아까보다 훨씬 좋아. 거의 무회전성으로 오고 있어. 좋잖아 지금 이렇게 느낌이 가는 게. 무회전성은 아까보다 훨씬 잘 지켜지거든.
네.
또,
역회전 좀 준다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칠 거면? 그러면 불안할 것 같은데?
그렇게 칠 거면?
그러면 아예 두께를 빼고 회전 주는 걸로 가보자. 너 내가 봤을 때는 역회전성으로 준다 생각하고 치면 네가 불안할 것 같아. 재회전이 들어간다 생각하면은 차라리 얇게 노리고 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어.
이렇게만 쳐서 그런가?
네가 이렇게 쳐와서 그런 것 같아. 근데 얘를 굳이 두께를 쓸 이유는 없거든. 네가 두께가 자신 있으면. 여긴 당점을 좀 덜 낮추잖아, 지금 느낌이. 느낌적으로 좀 얇게 간다고 지금 네가. 또 얇게 한번 가봐봐 또. 지금은 회전이 좀 많다. 두께는 이 정도면 충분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네가 무회전을 잘 줘야 될 때는 약간 느낌이 역회전 쏠려 있다 정도로 줘야겠다 지금. 지금 생각보다 꽤 회전이 원티 가까이 먹은 것 같아 이쪽으로. 지금 두께가 생각보다 두껍잖아. 생각보다 두꺼운데도 자연스럽게 가잖아 지금. 무회전이 잘 지켜지니까. 그지? 그러니까 무회전 당점이 일단은 먼저인 것 같아. 두께도 두께인데 일단 무회전 당점이 지켜지는 게. 이렇게 놓고 해봐봐. 느낌. 그리고 네가 당점을 주고 난 다음에 왼쪽 눈 한번 감아봐봐. 당점 위치가 어딘지. 그럼 뭐 무회전일 수도 있어. 네가 약간 역회전 준다고 했었잖아 느낌적으로. 그 상태에서 왼쪽 눈을 한번 감고 네 당점 어딘지 봐봐봐. 거의 무회전 아니야? 역회전 느낌 들어간 것 같아?
모르겠어요.
그지? 잘 모르겠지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지금 거기 위치가 내가 보기엔 무회전 위치인 것 같아. 지금 보면은 거의 무회전 입반사 나오잖아 지금. 두께를 조금 쓴다 생각하고. 이거 좀 많이 두껍긴 하다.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뭐 훌륭하고 지금. 무회전이 잘 지켜지니까 자연스럽잖아 지금. 그 상황에서 두께감을 잡아야 될 것 같아 지금 이 상황에서. 이쪽도 한번 쳐봐봐. 해봐. 당점 위치나 이런 것들은 다 괜찮고 전달도 괜찮은데 회전이 지금 들어가니까 지금도 아주 좋잖아 지금. 엄청 두껍게 맞았는데 무회전이 잘 지켜지잖아. 이게 해보면 금방 티나거든. 이런 거 이제 그냥 얇게 쳐야겠지 지금. 이건 굳이 뭐 낮은 당점 크게 전달하는 느낌보다는 그냥 거기다 놓고 그냥 가볍게 얇게. 오, 좋아. 나이스. 이렇게 요거는 그냥 중단 쪽 한 요만큼 전달됐잖아 지금. 요만큼만 전달시키면 되는 거. 어차피 얇게 칠 거니까. 하여튼 스트로크 전달하는 느낌은 전혀 나쁘지 않아. <laughs> 또 해봐. 네가 이렇게 기울기를 냅두면 두께가 계속 얇아지는 것 같아. 오히려 얇게 치면서 회전을 주고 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아까 그쪽도 그렇고 낮은 당점으로 뭔가를 해결한다기보다는 이렇게 얇게 그냥 회전을 주고 가는 게 요 기울기에서는 나을 것 같아. 네가. 그렇지 않아? 내가 봤을 때는 네가 두께를 쓰고 당점을 낮추는 게 불안한 것 같아. 두께가 잘못된 게 아니라 심리적으로 불안한 것 같아. 그냥 회전 주고 얇게 맞춰버려. 얇게 치는 두께를 잘 치는데 굳이 막 당점 낮추고 막 칠 이유가 없다고 지금. 내가 보기에는 심리적으로 두껍게 치면 뭔가 잘못될 것 같다는 불안감이 있는 것 같거든? 요 정도 기울기일 때, 한 칸 정도 기울기 있잖아요. 이렇게. 요렇게 한 칸 정도 기울기일 때 네가 판단을 할 때 네가 두께가 좀 얇은 두께가 편하다고 느끼면 당점을 낮추지 마. 낮추지 말고 좀 올리고 회전을 좀 주고 쳐.
아니진 않아요.
한번 올리고 쳐봐봐, 네가. 올리고 한번 쳐봐봐. 올리고 얇게 쳐봐봐. 내가 보기엔 너가 두께가 얇은 두께가 훨씬 마음이 편한 것 같아. 이거 봐, 지금 네가 당점을 올리니까 두께를 아예 빼버렸는데 전혀 무리가 없잖아, 지금. 당점 올려도. 이게 두께에 대한 어차피 설정이야, 이거는.
엄청 얇게 치면 되긴.
아, 올리고 치는 거? 아니야, 너 아까 전에 친 두께라도 올리고 치는 게 된다니까? 지금 그 두께, 이게 4분의 1 두께 이하 내려가면 어차피 고과 안 생겨. 올리고 쳐도 되는 거야. 근데 네가 그게 불안하면, 그 두께가 불안하면 좀 두껍게 쓰고 당점이 좀 낮아지는 건데 네가 이 상태에서 두께를 못 쓴다니까? 그러니까 막상 나만 하면, 나 같은 경우는 오케이, 오케이, 두껍게 쳐봐.
두껍게 쳐볼게요.
네가 느끼기에 편한 걸로 설정하면 돼. 얇게 치든 두껍게 치든 설정만 잘하고 이 높낮이는 그때그때 다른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두껍게 맞아도 얼추 들어간다고 다. 키스만 안 나면.
키스가 위험하죠.
아, 이거 키스 웬만하면 잘 안 나. 이거 100번 쳐갖고 20번도 안 나. 100번 쳐보면. 그러니까 네가 이거 설정하기 나름이야. 거리가 멀다 생각하고 한번 해봐봐. 7포인트 정도 돼서. 이제 7포인트 정도 되면 내가 좀 더 스트로크를 갖고 와 주는 거야, 이제. 한 요만큼까지는 내가 전달을 해줘야 되니까. 근데 요거는 두께 잡기도 조금 불안하게 났는데? 그렇게 놓고 해봐봐. 지금도 보면 여기까지 지금 안 굴러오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안 굴러오는 느낌이 없잖아, 지금. 당점이 높은 거야, 그 상황에서. 공이 까져서 들어와야 돼, 들어올 때. 그렇게 놓고 해봐봐. 오케이, 이렇게 까져도 들어와야지, 공이. 요렇게도 해보고 너 얇게도 한번 쳐봐봐. 네가 낮은 당점 전달이 좀 뭔가 불안하다 싶으면은 당점을 조금 올리고 얇게 한번 쳐봐봐, 또. 얇게 치는 것도 잘할 것 같아. 얇게 한번 쳐봐봐.
얘는 커브가 좀 보인다? 아, 야, 그 큐각을 너무 줬다. 좀 뛰어, 공 조금만 뛰어. 아니다. 지금 커브 확 일어났거든. 큐각을 안 준 상태로 쳐봐봐. 큐각을 안 주고, 당점 높이고, 얇게 노려놓고. 뭐 이건 난구니까 어차피 그냥 두께만 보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쳐봐봐. 이거는 어렵구나. 오케이, 이건 패스하자. 요건 패스하고. 근데 이런 것도 연습해보면 너는 잘 칠 것 같아. 나는 잘 못 쳐. 나는 잘 못 치.
해.
어? 이런 것도 나는 잘 못 치는데 이게 큐각을 안 주고 치는 게 좋거든, 이런 공들은.
얇게 쳐가지고 포지션 시켜.
<laughs> 얇게 포지션 좋다. 그럼 회전 더 주고 쳐, 아싸라게. 오케이.
그럼 이렇게 쳐야지.
오케이. 너 잘하잖아. 이렇게 지금 네가 저거는 지금 당점 낮추고 치기가 불편하잖아.
큐각 들리면 너무
큐각 들리는 거 어렵다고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큐각 줄 거면은 아예 두껍게 노려놓고 회전을 주고 치는 공이 아니야. 얘 이렇게 있으면 바닥 긁는 거야 지금 그 상태에서. 내가 두껍게 노려놓고.
이용해서
그냥 무회전 주고 당점 낮추고 두껍게 잡아놓고 바닥 긁어주는 거야 그냥.
이거면
아니. 그 정도로 주는 게 아니라 큐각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 잡아봐 자세.
무회전을 줘요?
무회전 주고 당점 낮추고. 이렇게. 이 상태로 두껍게 쳐봐봐 이제. 바닥 긁어.
회전은 줘요?
아니야, 무회전 주고 두껍게 치라고. 이게 절반 두께 가까이 쳐봐봐. 회전 긁는다 생각하고. 그렇지, 이렇게 치는 거라고 요거는. 요거는 이렇게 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도 있는 거야. 내가 두께가 얇게 치기 어려우면. 그래갖고 요거는 네가 두께에 대한 자신감이 있을 때 없냐 요것만 판단하면 돼. 얘는 두껍게 쳤을 때도 포지션이 괜찮아. 얘가 크게 돌기 때문에. 이거 공 돈다 생각해봐라. 이거 얼마나 연습하기 짜증나는데. 얇게도 쳐보고 두껍게 쳐봐. 내가 놔줄 테니까. 얇게도 치는 거 아까 잘해도만 해봐봐. 얇게 칠 때 회전 많아야 돼. 생각보다. 생각보다 얇아야 돼 지금 그 상태면은. 오, 좋다. 이 정도면은 충분해. 아, 이 정도면은 맞겠지.
회전이 안 맞나?
어? 안 맞아? 맞잖아. 이 정도면은. 그리고 이거보다 회전이 많아야 돼. One tip 이상은 들어가 있어야 돼. 큐가가 two tip은 줘야 돼 지금.
팁은 줘야지. 팁은 줘야지.
얘는 지금 얇게 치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회전이 많아야 돼. 그렇지. 이렇게 얇게 맞아도 갈 수 있게끔 치는 거야. 여기 요 방수로 생기잖아 지금. 이렇게 들어오는 방수는 생기게끔 치는 거야. 아예 얇게 맞았을 때. 그래갖고 얘도 연습하고 낮은 당점 전달하는 것도 연습하고 두 가지 모두 연습해 놓는 거야. 지금 끝에서 끝거리잖아. 지금 8포인트 거리잖아. 이것도 연습 많이 해놓으면 좋아. 큐각 조금 덜 줘라. 그거는 조금 낫다. 커브 생길 수 있으니까 커브 이용해서 치던가 만약에 생각할 것 같으면.
아주 잘 치잖아 지금.
왜 이렇게 쳐야지. 라이즈 포지션이지.
둘 다 연습해, 둘 다.
아씨!
빠졌다, 빠졌어.
또 해봐.
이쪽이 어려워요.
이쪽? 너무 어렵게 놓지 말고, 그 정도 해놓고. 지금도 큐각을 좀 덜 줘야 돼. 지금 커브 꽤 많이 나.
음,
가볍게 톡 쳐봐봐. 너무 갖고 가지 말고. 달려가게 치지 말고. 달려가면 커브가 더 나는 거야. 뒤 큐각 좀 더 낮춰봐봐. 좀 덜 줘봐봐. 큐 뒤 조금만 낮춰봐봐. 뒤를. 그렇게 낮춰놓고 톡 쳐봐봐. 그런 느낌으로 와야지, 지금. 오케이? 얘는 네가 얇게 칠 거니까 그냥 가볍게 톡 치는 거야. 너무 지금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이 스트로크 깊어.
네, 좀 더 가죠.
좀 더 지금 지나가지, 지금. 그리고 이런 공들은 네가 가볍게 톡, 어차피 얇게 맞으니까 어차피 힘은 충분하다고. 그리고 얘는 맞으면 또 자연 포지션이니까. 큐각을 최대한 덜 준다 생각하고 거기서 갖다 놓고 가볍게 톡 친다 생각하고. 그렇지. 이렇게 커브가 덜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미세하게 지금 커브는 보였단 말이야. 지금 요 정도면은 근데 커브가 조금 나긴 한 거야. 근데 많지 않잖아, 커브 양이. 그래야지 네가 두께를 잡을 수가 있잖아. 그래갖고 지금 이 높이를 내가 매번 봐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네가 이 큐각을 네가 느껴.
네,
왼쪽은 큐각이 덜 높았거든?
네.
근데 얘는 좀 높아. 오른쪽 당점 줄 때 지금 높은 거야. 그러니까 오른쪽 당점을 네가 많이 준다는 얘기야, 왼쪽에 비해서. 얘가 보통 보면은
저 뭔가 오른쪽으로 거의 다 비틀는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왼쪽 회전이 안 사는 게 치면서 오른쪽 비틀어서 왼쪽 회전이 덜 사는 거고.
그 오른손잡이 다 그래.
아, 그래요?
그럼 원래 오른손잡이가 다 마찬가지로 오른쪽 회전이 많은 거야, 원래.
그래서 아무튼.
약간 그런 거야. 원래 그런 건데, 큐각을 봤을 때는 처음 스타트서부터 많이 준다고. 그거 오른손잡이가 다 마찬가지인 거야. 원래 오른쪽 회전이 더 많아, 오른손잡이들이. 내가 치면서 다 이쪽으로 가니까. 근데 그거는 그거고, 지금은 큐각 자체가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이 좀 높은, 좀 들렸거든, 조금은 미세하게라도. 요거는 네가 처음 스타트가 당점이 많단 얘기야. 왼쪽에 똑같은 당점을 네가 준다고 줬을 거 아니야, 왼쪽 오른쪽을. 근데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이 좀 많단 얘기라고. 그러니까 그걸 좀 신경을 써서 좀 회전은 좀 덜 들어간다 치더라도 뒤를 좀 낮춰주라고. 회전 좀 덜 들어가도 되니까 그 정도보다 좀 더 낮아도 될 것 같아. 방금 전 좀 더 낮았던 것 같아. 그 정도 느낌에서 간다 생각하고 쳐봐봐. 그렇지, 이렇게 들어와야지 지금. 커브가 거의 없잖아.
그러니까 네가 딱 본대로 가니까 마음도 편하지. 여기 이렇게 커브가 안 나고 들어와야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네가 지금 네 큐가 아무리 스커트 커브가 적다고 하더라도 큐각이 들리면 무조건 커브 생겨.
그쵸.
그리고 스커트가 적은 대신에 커브가 좀 많이 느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처럼 큐각을 안 주고 치는 연습을 해야지. 지금 완전 좋지 지금. 그리고 스트로크 느낌도 훨씬 좋아졌어. 그리고 낮은 당점 전달하는 것도 해봐봐 또. 조금 뛰어나봐. 갖다 놓고 전달하는 거 한번 봐봐. 두께 두 개 쓰고, 당점 낮추고, 두께 충분히 쓰고, 팔로우를 쭉 갖고 와줘. 조금 더 갖고 와도 될 것 같은데 지금도 나쁘진 않거든? 근데 끝에가 너무 덜 낮춰져 있어. 조금 더 갖고 가도 될 것 같아. 근데 지금도 나쁘진 않았어. 얘는 당점 낮추는 게 전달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으니까 이거 두께 쓸 수 있을 때, 두께를 충분히 쓴다 생각하고 좀 더 갖고 가줘. 밑에 쪽을 향해서. 그렇지. 아주 좋아. 그리고 낮은 당점 전달할 때도 여기까지만 안 구르고 오면 돼. 거꾸로 굴러갈 필요가 없는 공이야 지금. 당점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 그 느낌이면 충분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여기가 불편한 건 것 같아요.
아, 그래? 아까 전처럼 네가 이제 공이 당점을 못 지를 때 있잖아. 요렇게
좁아서요.
이렇게 있을 때 있잖아. 요럴 땐 긁어줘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하나 반 정도가 전달이 되는 느낌이야. 근데 이렇게 출발이 낮은 당점 줄 때는 별로 상관없어. 그 상태에서 바닥 쪽을 향해서만 가주면 상관없으니까 또 해봐. 지금 엄청 잘해. 오케이, 아주 좋네. 아까보다 훨씬 좋잖아. 연습했다고 지금 금방 또 두께가 또 잡힌 것도 있고.
네.
그리고 무회전도 아까보다 훨씬 잘 지켜져.
네. 오케이.
지금 별로 의식 안 하고 치고 있지, 느낌 역회전.
아니요?
아, 하고 있어?
네.
아, 그러면 의식해.
느낌 역회전이라기보다는 제회전 안 들어가게끔으로 생각하고.
그 정도면 아주 좋아. 그러니까 오른쪽 칠 때나 왼쪽 칠 때나 항상 들어가는 것 같아.
들어가요. 일단 처음에 딱 두께 잡고 엎드렸을 때 이미 좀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좀
너 나중에 비껴치기 칠 때도 조심해. 특히나 내가 오른쪽 두께 칠 때.
역회전 들어가는 거?
이 상태에서 내가 요런 공들 있잖아.
왼쪽으로 칠 때?
무회전성으로 치려고 하는 공들 얇게 칠 때.
이쪽 네.
이게 지금 약간 오른쪽도 들어가 버린다고, 이런 공들.
알아요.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알고 있어? 이런 거 진짜 조심하라고.
알고 있어요. 저 짝짝이 많이 태워요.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듯이 어차피 대회전 칠 때도 똑같이 내가 느낌적으로 살짝 치우쳐 있다 생각하고 치고, 나 같은 경우는 요 정도 되면 포지션 노린단 말이야. 거리가.
네.
요 정도 느낌이면 얇은 두께 가거든? 요 정도에서는 포지션 노린다 생각하고 들어가는데 얘는 얇게 맞으면 포지션 진짜 좋거든. 지금도 회전 많잖아, 지금 보면은. 한 two tip만 줘. 지금 거의 3팁 다 들어갔잖아, 지금. Two tip만 주고, 얇더라도 막 8분의 1 이하 내려가는 건 아니니까. 8분의 2 이하 맞추려고? <laughs> 다시 해봐.
얇은 두께 노려놓고, 얘 두껍다. 잠깐 쏘리. 이 정도 놓고, 얇은 두께 노려놓고, 회전도 많아. 지금 회전도 보면은 거진 3팁 가까이야. 치면서 큐도 좀 돌아가는 것 같아. 두께가 안 맞는 게 또 이렇게 놓고 연습 좀 많이 해. 다시 또 해봐봐. 왜 이러미니? 잠깐만. 너 일어나봐. 그 상태 그대로 일어나봐. 가만히 있어봐. 그대로 일어나봐. 너 지금 봐봐봐. 지금 네가 자세를 잡을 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 공이. 네가 너무 이쪽으로 빠져 있어, 몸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 자세가 좀 불편하더라도. 그렇게 들어간다 생각하고 자세 다시 잡아봐. 그치, 지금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지. 그 얇은 두께 보고. 이렇게 들어가야지, 자세가. 그러니까 스탠스를 잡을 때 먼저 벌써 저쪽으로 빠져 있으니까 공이 안 맞을 수밖에 없는 거야. 오케이?
네.
이거 스탠스 잡는 연습 몇 번 해봐. 이렇게 그렇게 놓고 자세 잠깐만 잡고 있어 봐봐. 오케이. 그 상태에서 해봐. 쳐봐. 요 정도 자세면 딱 좋은 것 같고, 오른쪽 회전이 많아. 자세는 지금 딱 좋고 두께도 괜찮았거든?
네.
근데 이렇게 치기에는 오른쪽 회전이 너무 많아. 아까 one tip보다 많아야 되지만 지금 이거 3 다 들어갔잖아, 지금.
네.
오케이. 요 정도 회전이면 딱 좋잖아, 지금. 그래서 보면 한 4분의 1 정도 맞았잖아, 지금. 4분의 1과 8분의 1 사이쯤이란 말이야.
네.
포지션도 좋고. 요거보다 좀 더 얇으면 포지션이 좀 좋긴 한데, 요 정도 두께 선상에서 네가 회전을 줄 때, 딴 것도 연습할 때 오른쪽 회전 많이 들어간 거 주의하면서 연습해.
네. 네.
요 정도면 딱 좋아. 지금 네가 느끼기에는 어떤 당점 준 거 같아? one tip 반 정도 준 거 같아?
그쵸.
그럼 그 정도가 네 two tip으로 삼는 거야.
네.
이제 그거를 연습할 때, 혼자 연습할 때 이쪽 눈을 감아봐봐. 이쪽 눈 감아보면 내가 정확한 당점 위치가 대충 보여. 네가 이거 감은 위치가 맞는 위치야. 해봐봐 또. 이쪽도 한번 해봐봐 또. 자세 안 나오나? 나와? 자세, 지금도 조금 빠졌거든? 다시 일어나봐.
근데 이게 뭐라 해야 돼? 중심이 안 잡혀서 일로 들어오는 것 같.
아니, 글로 들어와도 상관은 없는데 몸 전체가 좀 빠졌다고. 네 머리 부분은 저거하고 대충 비슷하게 있어야 되잖아. 그치, 요렇게 돼줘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 발을 보는 것도 이 발을 보는 건데 이 몸 전체가 지금 여기 선에 지금 잘 맞춰져 있어야 되는데 아까 전에 살짝 이쪽이었다고 느낌이. 근데 지금 이렇게 잡혀야 된다고 지금. 발 위치도 발 위치지만 발 위치 서부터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돼야 된다고 지금.
봐봐. 내가 지금 여기서 자세 잡는다 쳐봐봐. 여기서 이렇게 잡는다 치더라도 이렇게 자세가 잡히면 뭔가 이상하지 지금. 이렇게 잡혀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몸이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이쪽으로. 뭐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좀 빠져있는 느낌이었고 지금처럼 이렇게 꽉 차게 들어와야 된다고. 얼마 차이는 안 나. 요만큼 차이밖에 안 나는데 많이 차이 안 나거든? 근데 그게 되고 안 되고가 차이가 엄청 큰 것 같아. 이건 나도 마찬가지일 거야 아마. 그리고 이제 고거리에서 이쪽?
적당한 것 같아요. 왼쪽은 회전도 적게 잘 적당히 주고 두께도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이 좀 과하다는 거잖아. 나도 그래. 나도 오른쪽이 항상 과해. 좋고 지금 조금 얇긴 했는데 그래도 뭐 득점은 안 됐다.
회전이 좀 더 있어요.
아니야, 이건 너무 얇은 거야. 이렇게 안 맞는 거야. 뭐 솔직히 어떻게 하겠냐. 낮은 당점 전달하는 것도 해봐봐. 이거 중단 정도 전달하는 것도. 얘는 중만 전달해도 되잖아. 얘는 이제 치다 보면 중 전달하는 게 제일 편해. 솔직히 되게 속 편해. 중단만 딱 전달하다 생각하고, 고기에 갖다 놓고, 고기에다가 전달만 시킨다. 한 3분의 1 이렇게 친다 생각하고 가볍게 그냥 쿡 찌르고 말아. 얘는 전달이 편하잖아 지금. 그 제가 돈다고 저게. 제가 웬만하면 이게 크게 돌기 때문에 공이 잘 안 잡혀요. 웬만하면. 얘만 어떻게 맞냐에 따라 달라지지만 얘가 이게 좀만 나왔다 생각해봐봐. 이렇게 대충만 나와도 공이 안 잡힌다고. 그래갖고 요거는 네가 둘 다 해보면서 완벽하게 포지션 만들 거야. 그리고 두께가 얇은 두께 자신이 있어. 그럴 때 딱 얇게 딱 들어가고 그렇게 하는 게 좋다고. 됐지 대충. 공 좀 띄워놓고 해볼까 이번엔? 회전을 거의 느낌팁 정도에서 one tip 정도 선상으로 좀 얇은 두께 노려놓고, 이 정도 회전이 제일 안정적일 것 같아. 회전 오는 게 두께는 비슷하잖아 지금 아까 거랑. 이쪽도 해볼까? 오, 회전 많을 줄 알았는데 이거 회전 딱, 아, 일부러 줄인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좀 의식하고 해. 많이 줄였어? 요 정도 회전이 딱 좋아. 나 요거 딱 놓자마자 이거 회전 많겠다 싶었는데 잘 줄인 거야. 많이 줄였어. 그런 식으로 네가 연습을 좀 해. 연습을 많이 한다 생각하고 좀 멀리 놔봐 이제 공 어렵게. 요런 느낌에서도 딱 고당점 주는 게 딱 좋을 것 같아. 두께 빠진 상황에서. 오른쪽 왼쪽은 네가 잘 생각하면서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오, 좋아. 딱 요 정도 느낌. 그지? 치자마자 느낌이 오지? 그리고 네가 앞돌리기가 안 되는 건 당점이야. 아까 맨 처음 첫 큐서부터가
회전 많이 좀 일단 백차 계속했잖아요.
맨 처음에
오른쪽 칠 때 계속 백차하거나 얇게 치거나.
네가 정한 당점이 잘못돼 있으면은 불안해.
그래서 더 얇게 치.
더 얇게 치려고 된다고 심리적으로.
오케이.
오케이. 잘하네.